허경영을 20대 대통령으로!
허본자, 이나라는 내가 지키겠노라. 때는 바야흐로 역병과 왜적의 침략에 나라의 운명이 풍전등화에 처한 신축년 여름.
장군 납시오! 장군! 큰일 났사옵니다. 지금 수백만 명의 왜군이 성벽 바로 앞까지 다가왔사옵니다.
허허, 이를 어찌한단 말이오, 장군.
출전해라! 출전해라!
네가 바로 허장군이구나. 네 놈의 목을 내가 치겠도다. <laughs> 모두리 죽여라!
기세 등등한 왜군의 공격을 목숨 걸고 막아내는 조선의 군사들. 연약한 아녀자들까지 온 백성이 한마음이 되어 전투에 임하는데 이제 나라의 운명이 허장군 손에 달렸다.
장군, 승전을 감축드리옵니다.
감축드리옵니다.
장군이야말로 난세 영웅이십니다.
모두가 그대들의 공이요. 이제 백성들도 발벗고 잠을 잘 수 있겠군.
장군! 장군! 큰일 났사옵니다.
아니 왜 또 무슨 일이길래 이리 호들갑이냐?
장군! 왜군이 물러난 자리에 역병이 들어 백성들이 쓰러지고 의원마다 환자들이 속출하고 있다고 하옵니다. 혹시라도 역병이 들까 두려워 나다니질 못하니 장사마다 폭망하고 다달이 오르는 비싼 임대료는 내려갈 줄 모르니 전국 방방곡곡 모든 가게들이 문을 닫고 있다고 하옵니다.
뭐야? 조정에선 그 지경이 되도록 뭘 했단 말인가?
사태가 이러할진대 관료라는 자들이 싸게 나온 가게와 땅을 사들이고 재개발을 한답시고 특혜를 분양하고 고리대금으로 이자놀이를 하고 있으니 백가죽이 등에 붙은 백성들의 고해를 아주 그냥 쥐어짜고 있다고 하옵니다.
뭐라? 그대들은 뭘 했단 말이냐? 저런 파렴치한 도둑놈들을 봤나? 나라의 녹을 먹는 자들이 도둑질을 하다니 네 놈의 목을 내가 치겠노라!
위풍당당 난세영웅 허장군, 나라의 도둑을 잡아들여 백성을 구하소서. 허장군의 활약은 계속됩니다. Coming soon!
<laughs> 아, 영화배우 하기 정말 못할 짓이야. <clears throat> 영화배우 하는 게 쉬운 게 아니야. 성격이 좋아야 돼. 너무 오래 기다려야 되고 밤도 낮도 없어요. 그러니까 신성일 같은 배우 있잖아. 뭐 허장강이나 뭐 옛날 배우들 영화 숫자를 엄청 많이 만들었어. 외국 배우는 영화 한번 만들어 놓으면 몇 년을 쉰대. 근데 신성일이나 이런 배우들은, 엄앵란 같은 사람은 어마어마한 1000편이 넘는 영화에 출연했죠. 그러니까 맨날 촬영장에서 졸고 있는 거야. 대사 외우고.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생활은 엉망이야. 아침, 점심, 저녁이 어디 있어요? 그냥 맨날 촬영장에 한번 가면 그냥 완전 죽은 목숨이야. 자기 대사 한번 하기 위해서 밤새 그 차례를 기다려야 돼. 야지에서. 아, 영화배우 절대 인내심 없는 사람 못해요. 그래서 이 세상에 영화배우만큼 성질이 좋은 사람 없어. <laughs> 아, 내가 저거 잠깐 찍는데도 이건 도대체 못해 먹을 짓이다. <laughs>
60세를 넘으면 70만 원씩 나오니 자식 눈치 안 보고 노후 생활 안정되네. 결혼하면 1억 원, 출산하면 3천만 원, 가정부터 지켜주니 150이 살아나네. 살기 좋은 우리나라 기호 8번 허경영.